モンスターの素材で武器や防具を生産、強化してくださいます。
오, 졸라 커.
完璧。私たちは鳥 の隊と呼ばれて、
모드가 필요 없다니. 모드 제일 먼저 타겟팅 될 사람인데. <laughs> 으악! 이 사람도 뭔가 역할이 있나 보네. 갈무리 칼 들고 이러고 있는데. 여기는 생태조사원. 여기는 뭘까? 금방 죽을 관상이라니.
調 査隊が最初に訪
아이, 그렇게 얘기해. 어? 환경생물. 오.
小さな環境生物の生態が観察できます。こうした生き物たちもまた、さまざまな適応の形を見せてくれる でしょう。
오. 모든 게임은 망원경이 있어야 돼.
変わる環境を生き抜くそ の たくましさに感心してしまいます。
이래서 관찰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어? 얘도 같이 들어오네?
そうそう。
인게임 그래픽이 나와버렸어요. 아!
守りを固めた鋭い一撃か。
오, 이게 이제 저스트 타이밍 카운터죠?
守りを固めた鋭い一撃か。
모으다가 공격과 동시에 빠박!
最初に私がご相談に乗って差し上げますから。
무기를 추천해준다.
機動力重視ならこの武器と相性が良さそうですね。
기동력을 중시한다면 이 무기가 잘 어울리겠군요. 조충곤, 쌍검, 한손검! 이걸 제치고 태도! 너이씨. 공격력을 중시한다면 이 무기가 좋겠군요. 태도! 방어력을 중심으로 한다면 이 무기가 좋겠군요. 태도!
Long sword can do anything.
음, 이게 새로 생긴 훈련장. 이 캠프는 또 가니 캠프랑 또 다르게 생겼단 말이야. 유목 생활을 하니까 어, 아무래도 이렇게 따로 훈련장을 옆에다 필드에다 놔주는 것 같아. 훨씬 좋지 뭐. 테스트 하려고 로딩 화면 안 봐도 되고.
それ、回復。
さすがあなたの相棒ですね。
でも僕がサポートするからね。
너무 만족합니다. 랴옹이만 딱 하나 키우는 거.
マルチプレイ時はオンラインでつながった世界中のハンターたちが、もしマルチプレイの人数が足りない場合や、
마르치 프레지와 마르치 프레이노. 반갑습니다. 최멀티입니다. <laughs>
武器や防具を強化しながら、武器や
오, 이게 장비 미리 보기 화면 이런 건가 본데? 장비 미리 보기처럼 차를 타고 있잖아.
新たな狩猟生活をどうぞお楽しみに。
그러니까 반년 전부터 이렇게 막, 어?
こ こま でモンスターハンターワイルズの情報 をま とめてお届けしました。
약을 바짝 올리는 게 어딨어. 아이씨.
改め て最新のプロ映像の最後にぜひ注目していただければと思ってます。
발매를 해요, 발매를. 마지막 부분에 주목해주세요.
ではどうぞ。
본 거니까 넘기고 마지막만 봅시다. 와, 양쿡? 쿤추? 쿤추 있었나? 와, 양쿡 근데 되게 많다. 양쿡을 이렇게 많이 구현해 놓은 거야? 무리 생활하는 거야, 양쿡도 그러면? 쿤추는 안 보이네, 그러게. 난 이 동그란 거 보고 쿤추인가 싶었어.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양쿡입니다. 쿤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려요. 이 양쿡이 입으로 발사하는 요, 요게 쿤추예요, 요게, 요거. 쿤추가 뭐냐? 쿤추가 요, 요렇게 생긴 게 쿤추입니다. <laughs> 요렇게 생긴 게. 갑옷개처럼 생긴 게. 얀선생. 얀선생이 돌아왔습니다. 얀선생 패턴 얼마나 연맥일지 궁금하다. 이번엔 뭐 알려줄까? 분명히 옛날 생각할 사람을 위해 뒤통수 칠 거를 구현해놨을 텐데. 저 위에도 막 양쿡 날아다녀. 온통 양쿡이야. 와, 굉장하긴 하다.
양쿡을 근사하게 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왜냐면 와일즈에 선발된 애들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 저번에 선발됐어 봐. 이번에 못 나올 확률이 되게 높잖아.
では、いつどのように登場するのか楽しみにしておいてください。
언제 어떻게 등장할지 기대해달라.
アルシュベルド独特の
잘 보면 지금은 날개가 이렇게 몽둥이처럼 생겼잖아. 요게 이제 늘어나. 더더더덕 하고 이렇게 늘어나.
ケマトリス、発火性の物質をまき、尻尾で地面をすり、発した火花で炎をすり、発
과학적인 몬스터. 공룡은 새였다! 보면 지금 이렇게 하얀 가루들 뿌려져 있잖아. 분진처럼 이게 이제 폭발까지는 아니지만 불이 붙는다.
した火花で炎を起こします。水や植物に見
주홍숲 조사대가 가장 먼저 도달한 경계의 모래평원과 인접해 있다. 그러니까 게임 시작은 경계의 모래평원이다. 그 다음 챕터가 주홍빛 숲이다. 로딩 화면 없이 직접 걸어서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다른 맵이 아니라 한 개의 맵으로 다 연결이 돼 있는 거다. 물론 이제 뭐 스토리 진행을 해야 길을 열어주겠지.
ことも
이러면 멀티로 이제 애들을 불렀는데 술래잡기가 시작될 수도 있다. 얘네들 어딨지? 하고 <laughs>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야?
ウズトゥナです。ウズトゥナはするモンスターで、
뭐야? 일본에선 우쭈쭈나라 그래?
ウズトゥナです。
우쭈쭈나 데스.
ウズトゥナはを合わせたベこのようにフィールドの頂点をなすモンスターは自然環境と一体となった生態を持ちます。
우쭈쭈였다. 음, 각 필드별로 이렇게 담당 몬스터들이 있다.
モンスターと環
담당 일진 몬스터들이. 얼음이랑 번개 나왔으니까 화수 레빙용이니까 지역은 다섯 개. 속성별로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담당이. 우리는 지금 물과 번개만 봤지만 용암 지역의 화염, 설산 지역의 얼음, 그리고 용, 용속성이 뭐야? <laughs> 고대 지역 같은 거 만들어 놓고 용속 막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설명하기 어려운 막 이런 지역 같고.
エディションに加え、モンスターハウスが つい てきます。
스탠다드, 디럭스, 프리미엄. 사실 이런 걸 볼 때마다 아, 참 돈 쓸 맛 안 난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근데 최근에 블리자드라던가 유비소프트라던가 이 씨끼들이 프리미엄에 무슨 뭐 일주일 먼저 플레이하게 해주게 하고 그런 식으로 강매를 한단 말이야. 이 씨발 것들이 욕이 안 나올 수가 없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 역시 캡콤이야.
プレイステ ーションストア限定予約特典とし てモンスタ ーハンターワイ ルズデジタル ミニ アートブッ クをご用意。
게임을 일단 졸라 잘 낸 다음에 야, 네가 정말 재밌게 했으면 이런데도 돈 써라 뭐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니까.
モンスターハンターワイルズはにせんにじゅうごねんにがつにじゅうはちにち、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십팔 일 전세계 동시 발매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딱 끝나잖아. 프리미엄은 뭐 삼 일 먼저 뭐 이거 없잖아 그런 거. <laughs> 디럭스는 뭐 퀘스트가 더 있다 뭐 이딴 얘기 안 하고.
はすでに開始
캬! 앞으로도 세계 각 지역의 게임 이벤트에 참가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게 뭔 소리겠어? 데모 안 주겠다는 얘기야. 다른 게임 이벤트에도 참가해야 되니까 거기 와라 이거 아니야. 뭘 도쿄 게임쇼 끝나고 자꾸 나온다고 데모가.
出展 を行っていく 予定ですので、ぜひ。
本日初公開のコラボピーブイ。
이게 화제였죠. 캬! 트랜스포머!
오, 기대돼. 캬! 캬! 캬!
リオレウスから変形し、トランスフォーマーの主人公であるオプティマスプライムのデザインを模した。
<laughs> 벌럭, 벌럭. 아, 서로의 기념비적인 연도를 계기로 실현된 기적의 콜라보. 트랜스포머가 사십 주년이고 몬헌이 이십 주년이다. 트랜스포머는 사십 주년 동안 뭐 한 거야? <laughs> 이게 장난감이니까 그렇다 쳐. 아, 근데 등장하던 씬이 <laughs> 뭐 다음은 뭐 범블비가 뭐 티가렉스가 되고 막 그런 건가? 색깔 맞춰서? 어, <laughs> 그런 건가 봐. 너도 헛게 보이는 거 보니 너도 컴퓨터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구나. <laughs> 너도 한 이백 깨져볼래? 우와, 사백만 원 쓴 보람이 느껴져. 부드러운 프레임. 오, 브릿지. 오, 잘 보면 여기 한글로 다리라고 써있어. 다리. 혹시 모를까봐. 브릿지는 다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본 크리에이터들이 냄새라도 맡아봅시다. 일본 유튜버들 중에 이제 타케라는 이제 대검 전문 채널.
ガード、キック、タックルです。自分がよく、まあ、方向をね、モンス ター使ってます。
역시 대검 전문이라 발차기 보여주는.
で、今回キックからのタックないっていうのがちょっと厳しかったですね。
오, 발차기가 좀 빨라졌어.
いいですね。傷口をこんな風に、はい、ババババって切ってから、新ため切りが 当たってると。
오, 바로 진모아.
かっこいい顔ですね。
오, 상처 공격 직후.
この 質がね、この集中モードでエイムが可能です。左スティック。
오, 방향전환이 아주 자유롭다.
もちろん左スティックを左右に倒しつつ、 右スティックをね、このカメラ視 点の移動すると、エルワンボタンプラス L スティック、はい、来ましたね。
이렇게 하고 다시 꺾으면 맞출 수 있다.
<laughs> 下に倒すことによってできました。
어, 더 빨리 넘길 수 있다.
一気に後ろ振り向いて、ドーン。狙いを定めること が可能ってことですね。
뒷방향 보고 때리다가
これで撃墜とかした らもう完全見せっ こです。
조준 딱 눌러버리면 바로 돌아버린다.
睡眠新ためも楽に ね、攻撃力のに段目が当てれるようになりました。
수면 참,
エルツーボタンを押しながら集中モードをね、起動させて、L スティック操作で狙い撃ちドシャグ マで、そしてレダウンにも攻めてきま した。
수면 진모아라고 하네요, 일본은. 이렇게 꺾는 게 훨씬 쉽다. 이제 거리 재기 안 해도 된다.
はい、こんな風に、新ため初段、に段目からエイム起動させて、はい。
빡.
気持ちよすぎ。もう距離とか測んなくていいですからね。ほんと最高。
편안하구만, 포요 때. 아! 참모의 경지가 안 왔어.
最後までね、当てると濃厚でひるむので、新ため切りをね、エイムで当てれるんです。はい。
오.
やばいっすよね。
これで振り向いて当てれますから。
잘해 잘해. 아, 편안합니다.
強すぎか。
역시 일본 유튜버들이야.
で、今までの切り上げモーションが貯めれるように進化しました。他の各種ため切り同様、ためさん段階までね、はい、今みたいな感じにあります。抜刀切り後、強ため 後から派生化です。
이게 모아서 올려배는 건데 명칭이 바뀌었던데.
そして気になっていたタックルから相殺切り上げの派生ありました。右上のね、この派生のあれには載ってないんですよね。アイスボーンサンブレイクにはない派生ですからね。
아, 동작이 자연스러워.
これは思わずテンション上がっちゃいました。チャカブラの攻撃が 来る前に置いとくね、感じだと成功。
카운터 성공한 모습. 십자 배기.
タックル後からの相殺切り上げが使いやすい予感がね、めちゃくちゃします。こんな風に。
저게 그 카운터 이후에 이 팔로우하는 데미지가 그 카운터 때가 차징을 하잖아.
はい。
이 차징 단계랑 똑같이 나가. 그리고 삼 차지로 카운터를 성공시키면 이후에 이제 추격 십자백인가? 그게 삼 차지로 나가.
相殺切り上げのカウンター成功時、追撃十字切りキャンセル可能です。はい。こんな風に飾 ってからもタックル。
이렇게 성공했으면 이제 아, 지금은 캔슬했네.
で、新ためまで持っていくね、派生が、え動画になるんですけど、まあ、かなり気になっていたことがありまして、相殺切り上げで他ハンターを勝ち上げてしまうのか。
굴러서. 날려버리기가 안 된다.
結論、マルチで普通に使っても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음껏 쓰셔도 좋습니다.
と、ジャストガードになり、スタミナをね、消費するのみで、体力、切り上げゲージは減らないので、まあ、積極的にピンチの時は狙ってっていいかなと思います。はい。で、つばぜり合いが発生。ジャストガードとつばぜり合いの確率がマストのこと。つばぜり合いは三角ボタン連打して成功で大きくひるむので、新ためが打てる、かつ最大ためがね、間に合います。
격돌 이후에 참모화배기에 이득이 있다.
タックルをモンスターの攻撃に合わせて当てるとジャスト扱いになります。ジャストタックルは成功した時、はい、こんな風にため段階を維持して、
응? 저스트 태클? 자스토 타쿠루.
モンスターの攻撃に合わせて当てるとジャスト扱いになります。ジャストタックルは成功した時、はい、こんな風に
차징이 계속 유지되고 있어 지금. 그래서 삼 차지가 바로 나갔어.
ため段階を維持して、距離を稼ぎつ つ取り下ろすのが早い抜刀切りを出せます。
어? 구르고 발도 복귀!
コロリン、え抜刀切り、コツはね、三角ボタンをいっかい押す。
어...
小さな隙に対して素 早く切り込んでいけるので便利なテクニックです。
역시 대검 유튜버야. 세심해.
比較するとこんな感じですね。移動ノートの方が若ね、移動ノートの方が若干、
음? 아, 이동하면서 납도하는 쪽이 좀 더 빠르다.
比較するとこんな感じで す
왼쪽은 서서 납도고 오른쪽은 이제 걸어가면서 납도거든.
ね。移動ノートの方が若干早いので、前回避以外は素直に L スティックを通して
아, 채팅 리셋을 안 했구나.
体験に持ち替えてもにふん かん持続しました。
채팅 리셋 드디어 했습니다.
感想です。私が個人的に感じたことなので、まあ、参考にプレイした感想です。
오?
私が個人
태클 했는데도 스크류 판정으로 날라갔네?
感じたことなので、まあ、参考程度にね、エフピーエスに期待できるかなと考えます。よんケー画質や安定したエフピーエスを求めている人ならば、プレステファイブプロといった感じかなと思いました。以上で試遊で得 た体験 情報まとめを 終 わりたいと思います。
프레임이 좀 떨어진다고 불평하는 건가 지금? 플스 프로 사야 되나?
お願いいたします。
근데 화질 모드로 했겠지.
ではでは動画の方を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성능 모드가 아니라. 플스파이브 프레임은 괜찮았다. 음, 어저께 내가 세본 거는 좀 다른데. 한번 세볼까? 자, 이 영상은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짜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 스물여, 어, 스물다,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 서른여, 서른일곱, 서른여덟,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뭐 아시겠죠? 삼십 프레임인 거 지금? <laughs> 다음. 아, 프레임 회피가 되긴 하는구만. 가다가 맞네. 자, 여기서 셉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 열하나에서 맞았네요. 십 프레임. 어? 이거 삼십 프레임 영상이네? 삼분의 일 초. 영 점 삼삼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딱 열하나에서 해머가 싹 사라지네요. 그러니까 열 번째 프레임에서 피격 판정을 받고 열하나부터 피격 모션이 시작된 거니까 열 번째 프레임까지도 맞으면 안 돼서 아홉 프레임일 수도 있어. 음, 계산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옛날에 누가 지적을 했었는데, 근데 관건은 회피 성능 같은 스킬로 이 판정을 늘릴 수 있느냐, 이런 것도 관건이긴 해. 역시 일본 유튜버들이야. 아, 뭐 내가 뭐 데모판을 받아도 할 게 없어 이제. <laughs> 그냥 구경만 하면 되는구만.
処理が適用されれ ば、体のが
오, 요렇게 정하는 거야? 사이사이에 계속 끼워 넣는 거야?
ご覧の通り、枠がどんどん増えていき、最終的には時計と同じくじゅうにこです。
오, 오, 와우.
さらに、
요게 이제 기본 스티커들이라 이거지. 아, 따봉은 여전합니다. 따봉? 아, 물음표도 여전합니다. 아, 야옹이가 만세하는 것도 여전합니다. Press any button. 이게 타이틀 느낌이다 이거지? 요게 로딩 느낌이고. 어, 로딩 빠르네. 아, 근데 이거는 캐릭 생성으로 넘어가는 로딩이구나. 캐릭 선택이구나, 데모라서 심지어.
오, 참, 연출에 막 미쳤구만. 기가 막힌다, 야. 야, 진짜 기가 막힌다.
お疲れ。
にゃ、はーい。
こちらです。
오.
君のことは聞いているよ。
너에 대해선 익히 들었다.
今日呼ばれたわけはわかるかな。
오늘, 오늘 부른 이유는 아느냐? 옛날처럼 더빙해줘 또?
ここよりはる か東にかつて大国があった。
어젯밤 너와 보낸 시간이 너무나도 달콤하여 잊을 수가 없다.
千年の昔に 滅んで無人となり、以来立ち入りが禁じられているの存在。
오늘 밤도 부탁해도 되겠느냐? 아니, 지금 시작하지. 뭐 이렇게 옛날에 놀긴 했지.
アルマと申します。
아르마라고 합니다.
にゃー。
냐,
いい場所があったらベースキャンプを作るって。腕が鳴る。
それではそこからですね。
의대가 나루네?
頑張ろう。
이게 게임 맨 처음 시작이란 말이지. 야, 전개 빠르다, 야. 누가 타고 있다. 이렇게 인연이 시작되는 거구나, 탈 것이랑.
あの、何かが。
어, 탈 것 또 있어.
あれで近づこ
できるのですか？
う。やってみる。
이렇게 내 탈 것이 되는 거구나. 아, 씨발, 이거 보고 있으니까 존나 재밌을 것 같아. 막 설렌다, 야. 좆됐다. 게임 하고 있는 것 같아. 오 개월을 어떻게 참아.
よー、やったな。
스토리 개 잘 만든 것 같은데?
からは基本操作を学ぶチュートリアルです。
와, 씨. 플레이 타임이 오십 시간이면 스토리가 오십 시간 안 자고 플레이할 것 같아. 아니, 게임 끄고 어떻게 자. 밤이 넘어가 게임 해야지. <laughs> 큰일 났다, 야. 진짜 존나 재밌겠다.
チュートリアルに従わない場合はどうなるのか。というわけで放置してみました。結果は何も永遠 にを眺めるだけです。
아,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야, 이 사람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네. 슬링어 강조를 많이 하네. 토쿠다답다, 야.
急いで。
이게 된다고?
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고를 보여준 적이 있던가? 텍스처가 좋아져서 그런가? 아이, 몬헌이 얼마나 보수적인데.
じゃあ、初 手はね、これ、隠れ身使ってて、あの、バックスタブが入りたかったんだけど、ずっと飛んでたから、まずは先行玉落としてから、入っ たカブト割を入 れて、はい、 連気解放無双切り。
아, 섬광을 쏴버렸구만. 모아서 기인 올리기. 얘는 할 줄 아는 애구나. 이미 기인 레벨 올려왔어, 심지어.
もう一気に攻めてるね。本来なら方向ね、切ってやりたかったんだけど、ちょっと流れが変わったから、まあ、臨機応変に対応してます。
바르고 간파배기 실패했고,
で、そろそろ先行玉が切れるかなーっていうのを読ん でて、方向をしっかり、今切れた。
모아서 기인 레벨 올리기. 이게 이제 태도의 미래를 보여주네, 이 사람이.
このモーションが切 れた合図だから、次方向来るなって考えながら、いい、オッケー。
간파배기
で、ゲージ回収をして、なるべく被弾をしないようには使いつつ、はい、まずは、鬼人ためで ゲージを回収して、鬼人ためも強いよね、新アクションの。
모아서 기인 레벨 올리기. 모아서 기인 레벨 올리기.
オッケー、赤ゲージ。さあ、こっから、カブト割りまた入れて、はい、連気解放無双切り。
투구 깨기
いいね、ガンガン攻めてるね。まあ、一応作りまではガンガン攻めようって言ってたから。はい、大技。で、また、赤ゲージまでゲージを 回収を狙いつつ、やっていきます。
모아서 기인 레벨 올리기.
ほんとね、レッドアウト強いんだよね。もう、何修行してていや、強 えってなる、ほんとに。
간파배기 성공. 대회전 특납. 아, 버릇대로 특납을 넣어버렸네요.
ほら見て、もう。さあ、また頭に、カブト入れて、はい、連気解放無双切り。いいね。
아, 태도도 투구 깨기 몇 딜 박았는지, 이후에 후속타가 몇 딜이 들어갔는지 <laughs> 이거 어떻게 알 건데, 이거 내가 몇 딜 박았는지.
また頭に、カブト入れて、はい、連気解放無双切り。
이 문제점이라니까. 이 화면에 숫자만 많이 뜨고 이러면 데미지 표기를 왜 해? 그냥 여기다가 그냥 빨간 점만 찍지. <laughs> 이만큼 때렸다 하고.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 캠프도 삼십 프레임.
思って、キャンプ入って、ここね、 ここ、落として のは落とし が入れたかったんだけど、寝てるやつにハマっちゃったんだよね。
플스파이브 프로면 육십 프레임 나오지 않을까?
<laughs> 本当にこの辺焦ってる、プレイが。いつもの自分じゃないプレイしてる、これ。
모아서 기인배기.
で、カブト割入れて、 連気解放無双切り。
와, 덫 한 번에 기인 레벨 두 개 올리고 투구 박았어.
内心バクバクですよ、もう。
<laughs>
さあ、こっから見どころです。レッドアルの大技ブ イ立ち使いの大技電気解放無双切り。
투구를 좀 막 지르는 경향이 있어. 아니구나.
はい。
아, 보시다시피 투구를 지르고 나서 후속타를 때리면 하이퍼 아머 판정이에요.
大技電気解放無双切り。
지금 여기 피가 달죠? 얘 필살기 맞았는데도 뻥 하고 여기까지, 체력이 여기까지 달았어요.
리스크 없는 데미지 지르기.
はい。技を ね、ちょっとダメージ 軽減して くれるから、こちら、テイクダウン。
하이퍼 아머니까 데미지 감소도 있는 거지. 오십 퍼센트 감소되겠지.
こんな感じで鬼。
재밌게 해봤습니다. 지금 어떻게 조립이 돼 있냐? 며칠간 나의 고민을 함께 해주셔서 친히 조립하는 와중에 사진을 찍어놨습니다. 이 조립 결과 백팔십 밀리미터 팬 두 개, 백사십 밀리미터 팬 네 개. 캬! 그리고 지옥의 케이블 매니지먼트. <laughs> 드래곤즈 도그마 프레임 봐달라고 했잖아. 드래곤즈 도그마는 그 중심 도시까지 가야 돼. 거기가 이제 프레임의 지옥이란 말이야. 진짜 프레임 많이 좋아졌네. 오, 몬스터 헌터 와일즈. 씨피유가 육십 와트도 안 먹고 있어. 그래픽카드는 삼백삼십 와트 먹고 있는데. 역시 암드야. 방송은 씨피유로 하고 있어. 진짜 최적화 많이 했네. 오, 프레임 드랍의 도시에 왔는데, 오, 오십구, 육십, 오십구 이런 적 처음이야.
We have obtained that which Miss Flora requested. Shall we go and deliver it to her?
알이 엔진의 오명을 벗었다. 심지어 이거 창 모드야. 전체 화면도 아니고 전체 창 모드. 그게 꽤 크거든? 전체 화면으로 하는 것과 전체 창 모드로 하는 것 은근히 성능 차이가 많이 나거든. 아무튼 드래곤즈 도그마는 많이 개선되었다. 프레임이 안정적으로 육십이 나온다. 알이 엔진이 오픈 월드에 약하다는 오명을 푼 것 같다. 이 정도면. 결국 최적화를 얼마나 잘하느냐의 문제라서. 씨피유 전력량? 에이, 겨울 되면 인텔이 부러울지도 몰라. 추워가지고. 어, 추워. 좀만 더 따뜻해져라. 마이!